안녕하세요. 철없엄입니다. 오늘은 이집트 여행 육 일째고요. 여기는 후르가다입니다. 어제 마신 사카라의 영향으로 오늘 오전은 침대에서 자다 깨다를 반복했고요. 점심 먹고 리조트를 둘러보고 있습니다. 후르가다에서는 처음부터 목표가 호캉스였기 때문에 선택관광조차 신청하지 않았어요. 분명히 패키지 여행인데 아무 할 일 없이 이렇게 바닷가나 거닐 수 있다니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아일랜드 워킹 갔잖아.
네.
그래서 내일 노스칼로 따뜻한 햇빛 받으며 캡처. 아일랜드 너무 좋았어.
아, 진짜 사는 것 같이 산다.
그래, 이주희가 와가지고 사는 거 같아.
정말 흡족하게 게으른 하루를 보냈습니다. 여기 리조트 뷔페가 생각보다 먹을 게 별로 없어서 오늘 저녁은 all inclusive로 예약 가능한 리조트 내 중식당을 예약했습니다. 사실은 짬뽕이 너무 땡겼거든요. 이거는 스프링, 이거는 뭐 egg, egg, egg roll.
에그롤. 아우, 귀여워.
안녕하세요. <laughs>
어, 내가 생각한 거를 그거 하네.
네. 상상을 뛰어넘네, 모든 요리들이.
어,
예상을 할 수가 없네.
나는 어떤 거 얘기해?
음. 기름을 한 국자 퍼먹은 것 같은 식사를 마치고 리조트에서 준비한 공연을 보면서 이집트 여행 육 일차를 마무리했습니다.
정해서 사이로 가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혹시 불안하시면은 말씀하세요. 한번 쉴게요, 그럼.
다들 안 짜니까 다 맛있다고 하지.
이집트 여행의 마지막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이 숙소가 여행을 통틀어서 가장 쾌적했고요. 어, 필터 색도 전혀 변하지 않았습니다. 늦게 와서 잠만 자고 다음날 아침에 바로 나가는 게 좀 아쉬울 정도였어요. 이집트 여행 팔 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 아침도 어김없이 새벽 공기 마시면서 시작이 되었는데요. 오늘은 이 이집트 여행의 하이라이트를 보는 날입니다.
쿠푸왕의 대피라미드 저 무게가 육백만 톤이래요. 저 돌의 개수가 그러니까 롯데월드타워의 열 배래요.
백만. 와.
저 돌의 개수가 이백오십만 개에서 삼백만 개.
패키지 팀은 관광버스로 피라미드 바로 앞까지 이동을 할 수가 있는데요. 대신 여기 입구에서 짐을 모두 꺼내서 검색대를 통과해야만 합니다.
너무 웃긴다 이거.
이 왔다가 나갔다가 얘는 원래
내 키.
이 세 개의 피라미드가 한눈에 보이는 viewpoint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서 거기를 지금 찾아가고 있는데요. 시간 안에 올 수 있을지 이 길이 맞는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한번 도전해 보는 걸로. 어쨌든 다 보이려면 올라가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으니까 일단 올라가 봅니다. 저 밑에는 사람이 되게 많은데 여긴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되게 불안하긴 한데 일단 여기까지 왔으니까 일단 viewpoint는 보고 가야겠죠? 저 가보자. 지금 더 킹 쿠프 센터에서는 어, 좀 가려져요. 그러면 이 언덕 너머에서 봐야 된다는 소리지? 그러면 가야지. 여기로 오면 세 개가 다 보일 것 같긴 한데 문제가 제일 큰 피라미드가 지금 멀리 있어서 꽤 작게 보인다는 좀 아쉬움이 있어요. 그래도, 어, 지금 인적이 없고 여기는 지금 스태프만 있어요. 그래서, 어, 더 들어가는 건 약간 안전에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여기까지, 여기에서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됐어. 이 정도에서 만족. 나는 사람 없는 곳에서 조용하게 피라미드를 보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이쪽으로 오시는 거 강추합니다. 사람들이 일로 안 와요. 일단은 한국인은 당연히 없고, 그리고, 어, 외국인도 이쪽까지 안 오는 것 같아요. 진짜 조용하게 피라미드를 볼 수 있어요. 대박. 너무 좋아. 아, 이거는 외계인설 밖으로는 설명이 안 돼. 기본적으로 이렇게 경사가 진 땅인데 그 바닥 평탄화 작업하는 거 있잖아요. 그게 가장 높은 곳과 가장 낮은 곳의 차이가 뭐 십이 센티미터? 십몇 센티미터밖에 안 난대요. 지금 이, 어, 가로 폭이 이백 미터가 넘는 이 건물에 하다못해 나침판도 없던 그 시절에 이거를 동서남북을 완벽하게 맞추고 그 다음에 평탄화 작업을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게 어떻게 가능한가. 그리고 돌 하나가 지금 몇 톤인데 이게 지금 몇십만 개 아니야? 이걸 이렇게 쌓아 올린다고? 이렇게 정확하고 정교하게? 이게 말이 안 돼. 이거는 외계인이 아니면 설명할 수가 없어요. 자, 이제 다시 돌아왔고요. 이제 오 분 안에 일행들을 찾으면 됩니다. 껌이지. 피라미드를 오픈런 해야 하는 이유. 지금 여기 도착한 지 한 시간 반 지났는데요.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졌어요. 차도 꽉 찼고, 아까는 우리 차를 비롯해서 우리 차까지 해서 한 다섯, 여섯 대밖에 없었는데 차도 꽉 찼고 사람도 라인도 길어졌고요. 저 내부를 들어가는 게 줄 서서 천천히 올라가야 돼서 시간이 꽤 걸린다고 알고 있어요. 근데 지금 저렇게 줄을 서서 들어가면 어, 언제 나올지 모르겠네. 저는 내부를 보는 것보다는 이 밖에를, 바깥을 보고 싶어서 내부 투어를 신청하지 않았습니다. 안녕, 피라미드야, 반가웠다. 제가 패키지를 무시했네요. 패키지에서 이걸 안 보여줄 리가 없지. 그렇지만 아까 내가 뛰어왔던 데랑은 좀 다른 view라서 더 좋아요. 오히려 좋아. 다시 버스를 타고 이동했는데 계속 피라미드가 보이네요. 하지만 여기서는 피라미드가 주인공이 아닙니다. 어, 여기서 보이는 view도 이쁘다.
감사합니다.
새벽부터 시작하다 보니까 아직도 오전 일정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이집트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 사카라와 멤피스로 향합니다. 사천칠백 년 전 석기시대에 이걸 이렇게 만들었다. 어메이징하네요, 여기도.
사카라에서 계단식 피라미드를 보고 바로 멤피스 박물관으로 이동했는데요. 박물관 외부에 이집트에서 두 번째로 큰 스핑크스가 있었어요. 네, 지금까지 본 스핑크스와 다르게, 어, 보존 상태가 좋아서 가장 아름다운 스핑크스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핑크스.
이마에 파라오를 보호를 하는 저렇게 왕관을 왕가들만이 매달 수 있는 코브라를 매달고 있습니다. 코브라. 그리고 얼굴 항상 젊은 시절 본인을 미화시켰기 때문에 항상 젊은 시절에 자신의 모습을 조각을 했고.
이번 여행의 마지막 선택 관광이자 마지막 일정인 문명박물관에 왔습니다. 어, 이 선택 관광은 대피라미드 내부와 같이 합쳐져 있는 건데요. 가격은 백오십 유로예요. 저는 피라미드 내부도 별로 내키지 않았고요. 박물관은 고고학 박물관으로 충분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신청하지 않았습니다. 이 선택 관광을 신청하지 않아도 박물관 건물 안까지는 다 같이 이동하거든요. 저처럼 이 층에 있는 viewpoint에서 view를 보셔도 좋고 지하에 마트가 있다고 해요. 그곳을 구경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행도 끝이 보이니까 이제 정산 한번 해볼게요. 제가 선택관광이랑 가이드피 모든 걸 포함해서 여행사에 지불한 금액이 삼백사십삼만 육천육백 원입니다. 지금 편집할 당시 환율로 계산한 거고요. 여기에 음료값이나 팁 등 제가 따로 사용한 게 사만 오천 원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총 금액이 삼백사십팔만 천육백 원입니다. 이건 선택관광을 어떤 걸 선택하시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겠죠? 바이바이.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행복했던 이집트 여행이 모두 끝났습니다. 어, 생각보다 기대했던 것보다 더 좋았어요. 그래서 딸이가 중학교에 들어갈 때쯤 같이 다시 한번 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하루가 꼬박 걸리는 긴 이동 시간을 견디고 집에 잘 도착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내일은 더 행복하세요.